구조가 뭐냐면 이거예요. 그러니까 X가 이항분포를 따라 B, N, P를 따르고 있어. 그런데 시행 횟수가 충분히 크다면 우린 이 이항분포를 정규 분포에 근사시킬 수 있었다. 이거였거든. 근데 정규 분포는 요 앞에는 평균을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뭘 써야 돼? NP를 쓸 수 있고 뒤에는 분산을 쓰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는 NPQ를 쓴다고. 그러면 시행 횟수가 충분히 크다라고 하는 게 조금은 우리가 이렇게 딱 받아들이기가 좀 쉽지가 않으니까 문제 구조는 이렇게 본다고 했죠. 분명히 이항분포 문제인데 불구하고 문제에 Z값의 표가 주어져 있다면 정규분포로 바꿔서 푸는 거다. 자, 문제를 지금 볼게. S시에 고3 학생 625명을 뽑아서 아침밥을 거르고 있는가를 조사했더니 아침밥을 거르고 있다고 응답하는 학생의 수가 140명 이상의 확률을 구하는 건데 거기 표를 봤더니 S교육청은 관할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의 20%, 즉 10명 중 2명이 아침밥을 거르고 있다고 발표했다. 이렇게 돼 있어. 아, 뭐냐면 아침밥을 거른 학생의 수를요, 아침밥을 안 먹는 애들의 학생 수를 X라고 한다면 그 안 먹는 학생의 수가 X면 X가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잖아. B 몇 컴마 몇인 거니 625,
5분의 1.
5분의 1인 거야. 왜? 왜 이항분포야? 한 명 한 명마다 아침밥을 거를 확률은 5분의 1로 동일하다. 그런 것을 625명에 대해서 시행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럼 이항분포야. 그런데 이건 이제 아침 안 먹는 애들이죠. 아침 안 먹는 학생 수인데, 근데 이 학생 수에 대해서 문제를 봤더니 문제에 Z값이 나와 있다는 것은 이 이항분포를 뭘로 바꾸겠다는 거야? 정규분포로 바꾸겠다는 얘기야. 그럼 정규분포로 근사시키면 N, 여기는 평균이니까 두 개 곱해주면 125죠. 이게 5의 4제곱이니까 얘랑 곱하면 5의 세제곱인 125, 컴마 분산은 그 여기다가 Q만 더 곱하면 돼요. 즉 5분의 4만 더 곱해주면 돼. 그럼 100이 된다고. 즉 10의 제곱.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럼 여기까지 바꿀 수 있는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이 아침밥을 거르는 애가 140명 이상의 확률을 구하래. 근데 아침밥을 거르는 애는 X란 말이야.
그러니까 뭘 구하는 얘기야? 확률을 구하는 얘기야. 그 X가 140 이상일 확률을 구하는 얘기고요. Z로 바꾸면 Z가 크거나 같다 10분의 X-M, 10분의 15, 1.5죠. 그림을 그려주면 이렇게 생긴 Z값의 표에서 가운데 0이라고 했고요. 1.5 여기에 있을 거다. 1.5 이상 여기입니다. 0부터 1.5까지가 문제에 나와 있어요. 표를 봤더니 0부터 1.5가 0.431이래. 그 요게 0.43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것은 0.5에서 얘를 빼준 0.07이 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다는 거지. 이항분포를 정규분포로 바꾸는 겁니다. 문제 봤을 때 아, 이항분포네 라는 거 먼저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Z값의 표가 주어져 있다는 얘기는 그냥 정규분포에 근사시켜서 식을 세우고 나면 그 다음부터 원하는 값이 되는 걸 쉽게 파악할 수 있고, 그 전에 더 먼저 할 건 뭐라고 했냐면 항상 문제를 풀 때 누군가를 미지수로 놓고 풀어야 돼. 그럼 문제지에다가 아침밥을 안 먹는 학생 수, 아침 안 먹는 학생 수 이런 거 밑줄 딱 그어놓고는 X 이렇게 쓰고 나서 문제를 푸는, 그러니까 그런 습관을 길러보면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즉 미지수가 여러 개가 나오는 문제에 대해서 혼동하지 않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습관은 길러주는 게 좋아요.